자, 오늘은 메인 카메라 없이 그냥 할 거예요. 삼십오 그램. 자, 오늘도 역시 걸고 할게요. 자, 이십 미터에서 오 미터입니다. 오, 이십 미터. 무게를 이십, 좀 더 써야 되는데, 그러면? 빗방울이 살살 온다. 비 오면 오징어 잘 나온다더라. 뭐요? 내한테 말고 딴 사람들한테 잘 온다더라. 오늘 조금 띄워서 가볼게요. 자, 반응 없으면은 에기 교체. 자, 삼십오 그램에서 괜찮았기 때문에 무게를 낮출게요. 삼십 그램. 수심이 깊다. 어, 삼십 그램 가볍나? 자, 나나미에 사십 그램. 수심이 이십 미터가 넘어가니까 가벼운 에기는 조금 바닥 찍는 게 힘드네요. 사십 그램으로 빨리 바닥 찍어 볼게요. 쉽지가 않다. 오, 나이스.
아하, 나이스.
잡는 사람만 잡는다니까. 어, 방금 내가 쓰던 에기랑 같은 건데? 오씨, 타작 모드인데? 고기가 없는 건 아닌데. 야, 가지 말고 내 거 물어줘. <laughs> 아, 비굴해. 아이씨, 또 갈매기 거는 거 아이가? 오 분이 아니고 오 초구만. 비가 쏟아진다. 비도 쏟아지고 오징어도 쏟아지면 좋은데 감기만 쏟아지는 거 아닌가 몰라. 자, 비가 오니까 손이 미끄러워집니다. 나는 스트랩이 있어서 괜찮아. 미끄러워도 괜찮아.
갖고 온나?
아, 드디어 첫수합니다. 사이즈는 안 커요. 두 번 빼고, 두 번 빼고, 두 번 빼고. 물 빼세요. 내한테 쏘지 말고 빼라. 드디어 첫수를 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열심히 해야겠는데.
아니, 없어요.
아이씨, 바닥. 아휴, 원줄 싹 두고. 이번에는 너무 빨리 가라는데? 오, 나이스. 오, 사이즈 좋다. 나이스.
어, 더블 히트.
오,
두 마리 같이 세 마리 이상 싶으면 니는 비행기는 아이고. 영, 영점.
오, 진록이 좋아하는 호랭이에 다 물었네. 바로 바꿔야지.
거기 전화가 뭐란다?
따라가야지. 똑같은 에기가 다행히 있다. 오, 또 나왔어.
어이구.
바꿨나? 역시 에기 타는구나. 예, 네, 똑같은 거야.
침착하게.
네, 네.
수별이 하고.
역시 에기를 가리는구나. 다행히 똑같은 에기가 있어가지고 운이 좋았어요. 야, 이거 한, 한 다리 걸렸는데? 자, 올라와. 이씨, 손을 못 가나오니까 이게 불편하게 불편해. 아유, 수능 보는 우리 조카 오징어 먹여야 되는데 지난주에는 밤새도록 공부하고 아침에 먹으라니까 못 일어나가지고 못 먹었는데 가져가서 먹여야지. 오징어 먹고 서울대 붙어라.
근데 뭐 오늘 원래 뭐 동강만 쏘다 끊어놓고 갈게 이래가지고 그래서 끊어놓고 갈게 이래가지고 어떻게 당겨?
바꿨나? 아, 안 돼, 안 돼.
목이 안 난다 이거 자신 없지.
아씨, 아, 안 돼. 입질 받았는데 꼬였어, 씨. 아, 미쳐버리겠다. 여기서 꼬이자, 씨.
니는 앞에 갈로 쳐놓고 어슬픔 이래 해놔라.
바꿨나? 달려 있었다. 다행이다. 아, 폴링 시키다가 물었다니까. 나 줄 꼬여가지고. 어. 갈로 해놓고 앞에다 별표 해가지고 많이 어설픔 해야지. 어휴.
어, 진짜 좋습니다. 아이고.
쏴라. 어씨, 어설픈 컨셉인데 이거 잘하면 안 되는데. 아, 역시 에기를 바꿨어야 돼. 푸샤. 자, 지금 쓰는 로드는 저커 A 작년 모델이에요. 리전트인 파워 하이텐 스풀 튜닝 스풀로 바꾼 겁니다. 농어용으로 쓰는데 팁런 할 때는 서브로 사용 중이에요.
나이스.
음, 요 사이즈가 많이 나와야지 낚시가 잘 되는데, 아유, 예쁘게 안 왔다. 에기 바꾸고 삼연타. 어우, 안경 영망이다.
오, 나이스.
아, 얻어 걸렸어. 씨. 어, 줄 걸릴 것 같은데 큰일 났다. 빨리 가봐야 돼. 걸렸죠? 어, 미안해요.
나이스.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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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내 끊어.
어, 어. 어, 괜찮은데. 아,
아이, 감사합니다. 이거 자꾸 좋아하는 척을 못하겠어요. 얻어 걸려가지고. <laughs> 아까랑 입질이 완전 다르네. 안 때리네. 아유, 선장 포인트 잘 옮겼다. 선장이 다 했네.
어이구. 어이구, 땡기면 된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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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았다.
왜 아니라고 생각했지?
땡기면 된다, 안 그러다.
아, 아, 이거 완전 돌 걸린 느낌. 이건 다 부덕해서 그래, 부덕해서. 입질인지 바닥인지 구분도 못하는 등시 같은 놈. 아유, 꼭꼭 한, 이, 이게 큰 놈이라니까요.
어.
안 움직여요.
와, 오징어 바닥 걸린 듯이 맞다.
예. 안고 있었는데, 안고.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사실 나 어제 생일이란 말이야. 씨. 영왕님, 나 생일 선물 좀 주세요. 사십 대 마지막 생일인데, 씨. 어, 그치, 그치. 어, 키로 봐라, 키로 봐라, 이거. 어이, 크다. 어이구. 아까 내가 놓친 거야. <laughs> 물 빼지 말고 달아주라. 이게 한번 달아보자, 달아보자. 이게 키로 대 십 대. 아까. 그리고 가만히 있잖아요. 어이구, 어이구, 풀어보라.
아유.
지금 카메라가, 나 비추는 카메라가 없어가 다행이지. 나 지금 표정 썩었어.
메, 메탈 나간 소리 나는데.
<laughs> 멘탈 나갔어. 아, 역시 난 잔잔바리 잡는데 특화돼 있지, 큰 거 잡는 데는 아니네. 응, 아니야. 등시도 이런 등시가 없네. 자, 어창에 하나, 둘. 조금 키로 되겠는데. 아, 이만한 거 잡았으면 막 오늘 성공이 성공.
아, 그런 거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제가 낚시를 해야 되나 모르겠네. 근데 테이핑 하니까 확실히 팔꿈치는 안 아파요. 다치고 난 다음에 하는 게 아니고 다치기 전에 몸을 보호해야 돼요.
Boys be ambitious for big fish, 보이스피싱호와 함께해.